ENSOGO 코리아 회원 가입 절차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ENSOGO 코리아 홈페이지로 접속합니다. 메인 페이지 중앙에 위치한 ENSOGO 판매자 등록을 클릭하고 ENSOGO 코리아 가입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가입 신청서 작성으로 ENSOGO 코리아의 통합관리 솔루션인 글로벌 셀러 Tool과 ENSOGO 본사 셀러센터 계정이 동시에 가입됩니다. 가입 신청서 상단 두 개에 입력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통합관리 솔루션 글로벌 셀러 Tool의 계정으로 사용됩니다. 그 아래 ENSOGO 회원 가입 이메일 작성란은 ENSOGO 본사 셀러센터 계정 아이디로 사용됩니다. 샵 이름은 엔소고에 등록되어 구매자가 보게 되는 이름이므로 판매자의 특성을 어필할 수 있는 이름으로 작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샵 이름은 반드시 영문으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이메일과 샵 이름 기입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ENSOGO 계정 정책상 1 이메일, 1 계정, 1 샵 이름이기 때문에 기존에 가입된 이메일과 샵 이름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미 다른 경로를 통해 엔소고에 회원 가입을 하신 분들은 기존에 가입되어 있는 이메일 계정 이외에 새로운 계정으로 판매자 등록을 해 주셔야 가입이 승인됩니다. 중복 처리되어 가입 실패되는 경우 별도 메일로 안내해 드립니다. 그 아래 대표자명과 전화번호, 사업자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 후에 신청서 작성지 기입했던 이메일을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총 두 번의 이메일을 전송받습니다. 첫 번째 메일은 ENSOGO 코리아의 통합관리 솔루션 글로벌 셀러 Tool의 URL과 주의사항을 보내드립니다. 해당 URL로 접속해 글로벌 셀러 Tool 로그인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가입 신청서 작성 시 상단 두 개란에 입력하셨던 아이디와 패스워드입니다. 두 번째 메일은 ENSOGO 본사에서 ENSOGO 셀러센터 가입 승인 메일을 가입 이후 24시간 이내에 발송해드립니다. 메일에는 ENSOGO 셀러센터 URL, 사용자 아이디와 임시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해당 메일에 링크된 ENSOGO 셀러센터 URL로 접속하셔서 로그인해주세요. 임시 비밀번호는 로그인 후 상단 프로필 메뉴에서 변경하여 사용하세요. ENSOGO 본사 셀러센터에서는 페이오니아 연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상단 메뉴 Payment를 클릭하시고 페이오니아 로고를 클릭하세요. 미리 페이오니아 계정을 승인받으셨다면 간단하게 연동하실 수 있습니다. 연동까지 완료하셨다면 ENSOGO 코리아의 글로벌 셀러 Tool로 접속하셔서 seller 활동을 시작해주세요.
판매자 등록 이후 24시간 내에 ensogo 코리아와 ensogo 팀에서 각각의 가입 승인 메일을 받지 못하셨다면 ensogo 코리아의 채팅 혹은 커뮤니티 게시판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ensogo 코리아 홈페이지 커뮤니티 게시판에 회원 가입 절차 및 글로벌 셀러 Tool 기본 매뉴얼을 다운받을 수 있도록 게시하였습니다. 회원 가입 시 참고하셔서 ensogo seller 활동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